깨어 준비되어 있는 종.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로 사십사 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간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우리는 평소에 세월의 흐름을 잘 감지하지 못하다가 어느 순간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세월이 쏜살처럼 흘러갔음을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후회가 남지 않는 인생을 살고자 한다면 그때에 깨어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땅에서의 마지막 때를 아셨던 예수님은 그 때를 기도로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늘 깨어 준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때와 시기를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약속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항상 깨어 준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깨어 준비한다는 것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인의 마음을 알고 주님이 맡겨주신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만일 주인의 마음과 상관없이 자기의 마음대로 살다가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갑자기 주인을 만나게 된다면 그 종은 엄하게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깨어 준비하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됩시다. 그리하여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 칭찬과 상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